안녕하세요. 원스홀릭입니다. 오늘 그려볼 패턴은요, 썸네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치마 형식으로 되어 있는 한 장으로 그리는 간단한 원피스거든요. 근데 디자인은 예쁘니까, 단순하면서도 예쁘니까 한번 그려보는 거고요. 여기 지금 검정색 펜으로 그려져 있는 게 지금 기본 원형을 떠놓은 거거든요. 기본 원형에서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 구독은 언제나 저한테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되니까요. 널리 보실 수 있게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거 앞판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은 아래로 요거 3cm, 그 다음에 어깨 쪽에 3cm 동일하게 목을 파주세요. 그래서 목 정리 이렇게 해주시고, 어깨에서 뒷판만 위로 요거 1cm 올려줬거든요. 1cm 올려준 데서 목선에서 1cm 어깨 올려준 데서 옆선으로 쭉 하나 가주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1cm 올려준 데서 여기가 이제 어깨가 되는데 아래 그 8.5cm 직선에서 요게 지금 8.5cm 가준 거거든요. 거기서 이 선에 대한 직각을 찾아서 일단 이렇게 그리시고 여기 직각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2cm 내려갔습니다. 이 선이랑 어깨선이랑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어깨가 됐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가슴선에서 품선이 저는 4cm 나갔고 아래도 4cm 나갔어요. 점을 이렇게 찍어 주시고요. 제가 일단 선은 그릴게요. 4cm, 아래에도 4cm. 자, 여기에요. 자, 여기가 이제 꿰매는 봉제선, 꿰매는 선, 재봉선, 여기 체크 일단 너치 표시 하나 해주시고, 여기서 아래로 쭉. 자, 요거 밑단에서 몇 센치 들어오는 건지는 제가 다시 설명을 할 거고요. 여기 허리선에서 저는 아래까지 84cm 줬어요. 요거는 본인의 그 스커트 기장 그거 염두에 두셔서 요거를 가감해 주시면 됩니다. 84cm 밑단 옆으로 쭉, 일단 옆으로 쭉 그려주시고요. 자, 허리선에서 지금 옆선이잖아요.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17cm 나갔습니다. 17cm 나간 데서 아랫단, 치마선 아랫단까지 쭉 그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아까 봉제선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봉제선 여기가 뒷판하고 앞판이 꿰매지는 선이고, 여기가 이제 진동이 들어올 건데요. 어떻게 하시냐면, 아까 여기 어깨 지금 제가 완성선을 그리는 거잖아요. 여기 선을 지나가는 진동선을 정리를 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 선, 이 직각선에 대한 선을 사선을 이렇게 하나 그리시는데, 한 45도 각도 정도 그리신다 해서 8에서 8.5 정도 지나가는 선을 하나 찾으셔서 요 선을 중심으로 해서 진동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진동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가 한 장 떼지는 거잖아요. B1, B2 이렇게 해서 봉제를 일단 해주시면 되고, 목선은 안쪽에서 바이어스 처리 해주시는 걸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깨 여기 세모 일단 어깨 표시, 그리고 옆선이 이제 여기서 옆선이 여기라고 하죠. 아까 우리 봉제선 여기하고 여기 허리선, 여기는 앞판과 동일하게 센치를 재야 되기 때문에 요 센치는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뒷판은 완성이 됐고요. 자, 아랫단 설명을 안 했는데 아까 17cm 여기였었잖아요. 17cm에서 얼마가 들어오냐면 16cm 아랫단 16 되는 선과 여기 폭 4cm 나간 폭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그리고 뒷판 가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앞판, 뒷판은 완성했고요. 앞판 똑같이 여기 기본 원형을 그려줬잖아요. 기본 원형 그려준 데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6cm 파줬고요. 어깨는 뒷판과 동일하게 3cm 그렇게 하셔서 진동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허리선에서 아랫단까지 동일하게 여기 앞 중심선에서 허리선 쭉 내려주시는데 동일하게 84cm 뒷판하고 동일하게 여기는 중심선 똑같이 갔습니다. 아랫단 치맛단. 그리고 여기서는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게 어깨 아까 뒷판 어깨 사이즈 그대로 재어왔어요. 재어온 게 여기거든요. 저는 여기서 연장선 어깨 연장선 8.5cm 나가준데 여기 찾으시고, 자, 여기는 지금 폭을 품이죠. 그러니까 3cm 나가줬습니다. 3cm 나가줘서 아래하고 쭉 일단 쭉 선을 하나 아랫단까지 쭉 그려주세요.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진동을 파줘야 되잖아요. 진동은 여기 지금 품선 여기 나온데 허리선 여기서 동일하게 17cm 그래서 아래 단까지 사각형으로 하나 쭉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진동 정리할게요. 자, 여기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가 지금 허리선이잖아요. 뒷판에 지금 여기 요 체크한 요 사이즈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똑같이 옆선은 맞아야 되니까 여기가 너치 표시해 주시고 여기가 봉제선이 되는 거고요. 요 사이즈는 여기하고 동일합니다. 뒷판하고 그대로 여기까지 여기서 진동을 기준으로 해서 진동은 이렇게 그려주세요. 정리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 진동을 연결해 줬을 때 한 45도 각도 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사선 하나하나 그려주시는데 8에서 8.5를 지나가는, 근데 나는 그 선이 나는 조금 그림이 진동선이 예쁘지 않아 그러면 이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임의적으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이렇게 저는 진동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밑단은 지금 84cm 내려간 데 있잖아요. 그리고 품선을 일단 그려줬는데 품선은 임의적으로 임의선을 하나 그리시고 여기 옆선에서 아래 안쪽으로 16cm 들어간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선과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기초선을 하나 그리기가 좀 선이 너무 많아질 것 같고 지저분할 것 같아서 그렸지만 원래 품선은 3cm 나간 데서 아랫단까지 쭉 그리시고 옆선에서 안쪽으로 16cm 들어가는 점을 찾으셔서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앞뒤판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직선은 이렇게 해주시고 앞뒤판 모두 골선 재단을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그리고 여기 지금 허리끈은 뒷판에다가 여기 앞판하고 뒷판을 연결하는 사이에 끈을 끼워서 이렇게 봉제해 주시면 되고요. 자, 허리끈 총 길이는 저는 양쪽 모두 77에서 80cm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3cm, 끈의 너비는 3cm, 그리고 요거는 식서 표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너무 간단하게 완성이 됐지만 퀄리티 있는 옷이기도 하니까요. 디자인은 조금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봉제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하나 여기 지금 봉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여기 지금 절개가 되어 있는 B1과 B2를 연결을 하시고 위에다가 상침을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목선은 안쪽 바이어스 처리해 주시고 소매도 그렇게 바이어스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패턴 그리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간단한 패턴이지만 재봉도 간단해요. 그래서 한번 꼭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패턴 그리느라 고생하셨고 좋아요, 구독 여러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